이번 연구는 한반도 석회동굴에서 성장하고 있는 이와 같은 석순을 채취해서 방사성 연대 측정을 실시하고 그 결과로부터 과거의 기후변화를 해석해내는 그런 연구가 되겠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를 통해서 어, 북반구와 남반구 중위도 지역 사이에 기후변화가 서로 상반된다라는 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과거에 빙하기 간빙기 순환 가설을 설명할 때 세부적으로 알지 못했던 부분을 보다 효과적으로 어, 설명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동굴 생성물 중에 아래에 성장하고 있는 석순을 실험실로 어, 가지고 가서 어, 종방향으로 커팅을 하고 방사성 동위원소 연대 측정을 거쳐서 과거의 기후변화를 추적하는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박사과정 일 년차부터 석순 시료를 채취하였고 어, 약 이백여 소의 동굴을 탐험을 하였습니다. 현재 보시는 국내에 성장하고 있는 동굴 생성물의 연대를 연대 측정을 거쳐서 알아보니까 어, 지난 만 년 동안 현재 간빙기 동안 많이 성장한 기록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과거에 어, 호주 지역에서 채취했던 그런 어, 동굴 생성물 연구 결과를 비교를 해본 결과 우리나라에서 동굴 생성물이 활발하게 성장했던 간빙기 동안에 호주에서는 거의 동굴 생성물이 성장하지 않았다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의 중요한 아, 의의는 한반도의 기후변화가 전지구적인 기후변화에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이는 아, 미래의 기후변화를 예측하고 또 대비하는 데 아, 중요하게 어, 사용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의 기후변화를 연구하는 것은 단기적인 어떤 어, 변화를 어, 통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장기적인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과거 어, 수만 년, 수천 년에 걸쳐서 진행됐던 기후변화를 이해하는 것이 고기후를 연구하는 주요 목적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고기후변화 연구를 어, 지속적으로 수행해 나가기 위해서는 어, 국내 학자들 간의 활발한 토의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은 물론이고, 앞으로 아이오디피와 같은 국제 대규모 공동연구에 지속적으로 참여하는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어, 생각합니다.